안녕하세요. 신림동 원룸박사 민피디입니다. 거울에 저 보이시나요? 제가 촬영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나요? 세면장의 거울에 제가 보이고 있는데 위에 창문이 있네요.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싱크대 이렇게 있고 인덕션은 이 구네요. 싱크대 물 한번 봐볼까요? 방이 꽤 커 보이네요. 그렇죠? 전세가 가능한 원룸입니다. 원룸의 핵심 옵션인 애냉세, 에어컨, 냉장고, 그리고 세탁기 이렇게 빌트인으로 싱크대와 함께 있습니다. 책상 한번 봐볼까요? 책상이 꽤 넓어 보이네요. 조립식 같아요. 필요 없으신 분은 어, 제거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세면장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아까 저를 비치는 거울 있고요. 그리고 위에 창문 있죠?